안녕하세요. 행정심판연구소입니다. 여러분, 음주운전으로 벌금형 받으면 그냥 나중에 돈 생길 때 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안 내겠다 하고 버티면 국가가 포기할 것 같나요? 절대 아닙니다. 방금 전까지 운전대 잡고 있던 사람이 길거리에서 바로 수갑차고 연행될 수 있습니다. 벌금 안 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말입니다. 최근 서울 구로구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벌금 미납 시 벌어지는 무시무시한 단계별 상황과 2025년 하반기부터 바뀐 벌금 분납 제도의 실체까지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의 통장이 어느 날 갑자기 빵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벌금형이 확정되면 보통 1개월 안에 내라는 1차 고지서가 날아옵니다. 이걸 무시하면 2차, 3차 독촉장이 날아오게 되는데요. 여기까지는 그냥 종이입니다. 하지만 3차 독촉까지 무시하는 순간 여러분은 체납자가 아니라 형사집행 대상자가 됩니다. 첫 번째로는 내 돈이 내 돈이 아니게 됩니다. 검찰은 여러분의 예금, 급여, 심지어 타고 다니는 차와 집까지 압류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편의점에서 카드를 긁었는데 거래 정지가 뜨는 순간 이미 늦은 겁니다. 둘째로 최악의 시나리오인 노역장 유치가 있습니다. 돈 없으면 몸으로 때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루 약 10만 원으로 계산하여서 50일 동안 구치소나 교도소에서 노역을 해야 겨우 500만 원의 벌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벌금 대신 감옥을 간다는 상황의 실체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소식도 있습니다. 2025년부터 검찰이 벌금 분납과 납부 유예 기준을 대폭 낮췄습니다. 예전엔 서류 뭉치가 필요했지만 이제는 납부 계획서만 잘 써도 허가를 해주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음주운전, 뺑소니 같은 죄질이 무거운 범죄는 원칙적으로 분납이 제한됩니다. 나는 음주운전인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경제적 사정과 납부 의지를 법리적으로 어떻게 증명하나에 따라 승인 여부가 갈립니다. 무턱대고 기다리지 마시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빠르게 신청해야 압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은 명백한 잘못이지만 그로 인해 일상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은 막아야 합니다. 벌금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거나 직장을 잃을 위기에 처했다면 지금 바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음주운전 면허 구제를 위해 행정심판을 도와드리는 행정심판연구소. 행정심판 서비스뿐만 아니라 벌금 분납 신청 및 압류 해제 절차 지원에 대한 간단한 조언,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돕는 음주운전 근절 전문 교육 서비스, 그리고 교육 이후의 교육 수료증과 서약서는 벌금 분납 신청을 하는 납부계획서에서 보충자료로 도움을 크게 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벌금만 깎아주는 곳이 아니라 여러분의 운전면허와 일상을 체계적으로 회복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혼자 고민하시다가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행정심판연구소였습니다.